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11번째 테마 개발행위 허가 들어갈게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게 뭘 공부했냐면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요 계획 파트를 다 끝냈습니다. 제일 먼저 국가계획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 그 다음에 도시군 기본계획, 그 다음에 도시군 관리계획 공부했죠. 도시군 관리계획에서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의 지정 변경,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지구단위계획 수립, 자, 입주규제 최소구역 계획까지 공부했죠. 도시개발사업이나 정비사업은 양이 많아서 도시개발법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토스, 계획 파트는 여기까지 끝입니다. 자, 이제 국가가 계획을 수립하면 그에 맞춰서 못하는 거, 이용 개발하는 개발행위 허가. 허가는 금지를 풀어주는 행위를 허가라고 합니다. 허가는 뭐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토지 분할, 물건을 쌓고 이런 행위들에서 6명의 도시의 우두머리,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이 6명한테 허가를 받아야 된다. 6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부수적으로 허가 내주면서 작게 지어라 개발 밀도 관리고요. 허가 내주면서 돈 내라 기반시설 부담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나면 기반시설 설치계획 몇 년? 1년. 그렇지 않으면 1년 날 다음날 해제. 요 과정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 들어갑니다. 11번째 테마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군수 6장에 6명의 도시 우두머리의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도시군계획 시설사업, 개발사업, 정비사업 3개를 묶어서 도시군계획사업 그러죠. 도시군계획사업은 계획이니까 공적개발이죠. 공적 주체가 하는 거니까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농사짓는 거 경작의 형질 변경 농사지니까 관대하게 쳐서 허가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허가를 받습니다. 지목이 정과 답사의 변경은 안 받습니다. 그 다음에 재해복구 전환순환 응급조치는 1개월 내 신고. 이렇게 선조치 후 신고죠. 도시군계획사업 공적개발 허가 안 받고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허가 안 받는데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받는데 그 지목 변경이 전답사의 변경이면 용지간의 변경이니까 허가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미한 변경입니다. 경미한 변경. 경미는 뭐죠? 단축, 축소, 축추, 경미죠. 그럼 얘들은 허가 받는다, 받지 아니한다, 아니한다, 통지한다 이렇게 했어요. 자, 사업기간을 단축하거나 면적을 축소합니다. 공작물 무게나 부피, 수평 투영 면적을 5% 범위에서 축소합니다. 공작물 위치를 1m 범위에서 변경합니다. 이러면 경미한 걸로 봐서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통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연장이나 확대는 안 경미죠. 허가를 받아야 되고. 자, 국유재산 중에서 용도 폐지되는 부분의 분할이나 행정재산 중 일반재산 중 매각, 교환, 양여하게 한 분할, 공공용지, 공용지라는 분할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국가 것을 분할할 때 허가 안 받죠? 그리고 국유재산은요, 행정재산과 플러스 일반재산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행정재산이나 일반재산은 둘 다 누구 거니까? 국가 거니까. 자, 이런 거 분할할 때는 허가받지 않습니다. 행정재산 중에서 용도 폐지되는 부분의 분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일반 재산을 못한 거예요? 매각이나 교환이나 양여하게 한 분할. 행정재산, 학교가 있었는데 폐지, 폐교가 됐답니다. 이런 부분을 분할할 때 허가받지 않고, 일반 재산을 국유림 같은 것을 매각, 교환, 양여하게 한 분할 허가받지 않고, 공공용지, 공용지로 하게 한 분할 허가받지 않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공적 주체, 국가 걸로 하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지 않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허가 규모입니다. 일정 규모 미만이면 허가를 받습니다. 주거, 상업, 생산녹지, 자연녹지 1만 미만, 농림지역, 공업지역, 관리지역 3만, 보전관리도 3만이죠. 자연환경 보전지역, 보전녹지역 5천. 자, 주거, 상업, 생산녹지, 자연녹지 1만 미만이면 허가받아요. 그럼 9천이면요? 허가받는 거죠. 자, 이보다 크면 도시개발 사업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농림지역, 공업지역, 관리지역 3만 미만이면 허가받습니다. 3만 미만. 보전관리지역은 관리지역이니까 3만 미만이 허가받고, 자, 그 다음에 보전자 보이면 이제 보전관리는 보전자 보여도 관리지역이니까 3만이고요. 보전녹지, 자연환경 보전지역, 보전은 2 안 하고 놀았으니까 5천원 미만 이렇게 되네요. 주상생자 1만, 농공관리 3만, 보전은 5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상생자 1만, 농공관리 3만, 보전은 5천. 도시군계획 사업시행자나 공공시설 관리청이 있으면 그들의 의견을 청취해야 된다. 동의가 아니고. 그 다음에 조건부 허가할 때 허가 신청한 자의 의견을 청취하여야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허가 신청한 자는 조건이 부담스러우면 사업을 포기할 수 있거든요. 이건 조건부 허가에서 이야기입니다. 의견 청취였습니다.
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입니다. 자, 협의하고 심의하는데 지구단위계획 수립한 거나 성장관리계획을 수립한 지역에서 개발에 허가할 때는 심의를 거치지 않습니다. 이미 앞에서 공동심의까지 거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행보증금 예치사유는 굴비발착이죠. 굴착으로 인한 손괴, 붕괴 우려, 비탈면의 조경, 토석의 발파, 차량 통행, 기반 설치. 이럴 때 이행보증을 예치하는데, 자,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 공적 주체는 예치하지 아니한다. 예치하지 않습니다. 자, 개발의 허가 제한 사유, 높게 수, 오염 손상시키지 마라. 몇 년? 3년. 기, 관, 지, 기, 투, 3년에 연장 2년, 최장 5년. 녹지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살하고 있어요. 조, 수류 등이 집단적으로 서식합니다. 우량농지로 보존할 필요가 있어요. 개발 행위로 인하여 주변 환경이 오염 손상될 우려가 있습니다. 보존 필요성입니다. 높게 수, 오염 손상시키지 마라. 몇 년? 3년. 기, 관, 지, 기, 투 나왔네요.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역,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하고 됐죠. 자, 기, 관, 지, 기, 투. 여기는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역이니까 ING죠. ING, 이잉, 연장, 이잉, 몇 년? 2년. 자, 기본전 3년에 연장 몇 년이에요? 2년. 기본전 할 때 심의 거쳤으니까 연장 시에는 심의 없습니다. 최장 몇 년? 5년. 이렇게 개발의 허가 제한됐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준공검사입니다. 건물을 건축하고 공작물 설치하고 토지의 형질 변경, 토석 채취까지는 준공검사를 받습니다. 토지 분할이나 물건을 쌓는 것. 토지 분할은 지적도의 선찍이죠. 그러니까 준공검사 대상이 아니고 물건을 쌓아놓다가 쓰면 끝나는 거죠. 준공검사 받지 않습니다. 건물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까지 준공검사, 토지 분할은 선찍 이렇게 끝내시고. 성장관리계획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 군수가 수립합니다. 아직 성장이 안 됐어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처럼 이미 개발이 끝난 지역이 아니라 기개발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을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디요? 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녹, 관, 농, 자를 대상합니다. 주상공이 대상이 아니다는 거. 성장을 관리하니까 앞으로 성장할 녹관, 농자를 대상으로 하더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성장관리계획구에서 계획관리지역에서 용적률 합니다. 성장관리계획구역 내 계획관에서 용적률은 125%까지 완화합니다. 자, 보세요. 계획관리지역이 100%죠. 성장관리계획 들어오면 자, 1, 2, 5세요. 성장관리계획구역 내 계획관리지역에서는 100%짜리를 125%까지 성장관리계획을 정하는 바에 따라 조례로 정하는 비율의 용적률을 완화 적용할 수 있습니다. 1, 2, 5세요. 그러면 건폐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만약에 계획관리지역이다 그러면 건폐는 40%죠. 거기다 플러스 10의 인센티브를 주겠답니다. 성장관리계획. 그럼 얼마 되죠? 50. 녹지지역이면 20이죠. 플러스 10 하면요. 얼마요? 30% 이렇게 인센티브가 주어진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재검토, 공법 재검토는 다 몇 년이죠? 5년. 공법 재검토는 다 몇 년이요? 5년 하고 되는 거예요. 재검토 몇 년이요? 5년. 자, 재검토는 5년이죠. 대선주기 5년. 근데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 있죠? 얘들은요, 반기마다 재검토입니다. 반기마다. 나머지 재검토는 다 5년이고요. 그 다음에 건폐율은 인센티브가 플러스 10, 용적률은 1, 2, 5세요. 125%, 125세요. 이렇게 1, 2, 5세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가 우리 개발행위 허가 파트입니다. 예, 잠시 쉬었다가 12번째 테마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